여기 타보는 거 처음인가, 수?
아니, 그때 너랑 이케아 가서 탔지.
어. 아, 수호야, 유모차가 편해? 여기가 편해? 뭐가 편해? 엄청 신났네.
그 장난감 하나 골라. 이게 뭐야? 이거 뭐야?
자, 뭐 이거 갖고 싶어? 아, 그거? 이게 뭔데? 뭔지 알아? 어.
이거 마음에 들었어?
그게 뭔데? 이거 마음에 들었어?
누나 보고 지금 너 아가래.
뭐, <laughs> 아, 저게, 저게 좋아? <laughs> 아, 저게 좋아? 저거 지금 팔천 원 할인한다, 야.
아, 이거 뭐야? 야오.
야옹이야, 야옹.
수 애기 인형 같은 거 사주면 안 되나? 어, 깍두기다.
응.
아유, 정신아, 바꿨어? 수호야. 수호 지금 어디 왔어요? 수호 지금 뭐 타고 있어요? 신세계예요, 신세계. 어, 우리 수호 여기 처음 와봤어요? 아니에요, 애기 때 와봤어요. <laughs>
빠방.
빠빵.
빠방이지, 이거? 꼭 잡아, 여기 이렇게 꼭 잡아. 어, 파인애플이라 해. 처음 봤지? 응, 파인애플. 이 삐죽삐죽한데. 안 아파?
에이, 따가워.
파인애플. 아빠 여태까지 말했는데. 아, 파인애플. <laughs>
처음 봐서 신기한가 봐.
응. 얘네도 다 파인애플이야.
응.
파인애플. 가자. 딴 것도 보자. 어, 알았어. 예, 예. 파인애플. 얘가 더 크다. 그치? 어, 쟤가 더 커. 알았어.
음.
어, 저게 뭐냐고? 여기 계란도 팔고 우유도 팔고 그런 거야.
음.
수호야, 춥지? 나가 있자. 여기 춥다. 그치? 엄마가 야채 사올 거야. 여긴 좀 따뜻하다. 그치? 밖에는. 어떤 거? 어떤 게 이게 뭐야? 어, 어떤 거? 어떤 게 이게 뭐야? 저거? 저게 뭐냐고? 어. 방금 나온 거긴데?
왜? 어, 뭐 어떤 거? 아, 저거? 저거 계란. 저 계란. 꼬꼬가 낳은 계란. 응. 꼬꼬가 낳은 거야, 꼬꼬가. 꼬꼬가 계란을 낳아. 수호는 먹고 싶은 거 없어? 수호야? 꼬꼬? 꼬꼬 있었어?
어서 쳐. 쳐놨어.
수호야, 꼬꼬 보러 갈래? 꼬꼬? 꼬꼬 보여줄까? 꼬꼬? 어? 저기 봐, 저기 봐. 여기 꼬꼬 있어, 꼬꼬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수호한테 꼬꼬 보여주러 왔어. 꼬, <laughs> 꼬꼬 수호야. 꼬꼬 여기 있어, 꼬꼬, 꼬꼬. 네, 꼬꼬. 꼬꼬가 아니지? 수호가 알던 꼬꼬가 아니지? 꼬꼬야, 미안해. 응. 꼬, 꼬, 꼬꼬 실어 갔어? 어? 저 아저씨가 꼬꼬 실어 갔어? 어, 우리도 한 마리 꼬꼬 실을까? 이거 하나 살까? 수호야?
꼬꼬 먹을래?
꼬꼬, 꼬꼬 먹을래? 수호? 아, 싫어?
아뜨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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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랐어. 아니야, 자, 아니야 아니야. 응, 아이고.
수호야, 이건 연어라는 거야, 연어. 아이, 차가워. 그치? 아이, 차가워. 아이, 차가워. 차갑지? 아이, 차가워. 응, 연어. 연어야, 연어. 수호, 이번엔 빵 볼래? 빵? 어, 빵? 빵. Honey butter bread도 있네. 허니, 어, 빵. 어, 이게 빵 이런 거야. 빵.
어떻게 알았어?
빵.
빵인지 어떻게 알았어?
빵. 응, 빵.
빵! 맛있겠다.
맛있다. 이거 마들렌이네. 만 오천 원? 어? 수호야, 뭐라고? 빵. 어. 이거 왜? 먹고 싶어? 빵. 빵 먹어볼까, 하나? 그래. 빵. 는? 어, 딴 거 사줄게. 수호 산 거 사줄게. 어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에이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도 있다, 수호야. 여기도 있다. 여기도 있는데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이쪽에 있는데, 이쪽에 음, 도넛도 있고.
엄청 귀여워. 콧속에 들어갔어.
이거 뭐야? 음.
마지못해 대답하고. 여기 이제 고
음. 그래, 그 나가면서 뭐 더 살 거 있으면.
치즈 코너 한번 보고 가면 안 되나?
그래, 가자, 그쪽으로. <laughs> 맛있게도 먹네. 음. 음. 많이 먹어, 수호야. 응, 까까 다 먹고 새 거 줄게. 알겠지? 까까 새 거. 자. 아, 반응 좋고, 어? 응. 이거 다 먹으면 하나 더 줄게. 다 먹었어? 이게 뭐야, 옷에 이거 다 흘려가지고. 수호야, 이제 집에 가자.
표정.
깎아달라. 알았어. 아빠가 줄게.